네, 최정이 지금 여기를 늘었는데 이거는 지금 빵 따냄을 하면은 여기를 밀고요. 이걸 젖히면 지금 여기가 예, 좀 위험하지 않냐 이런 얘기입니다. 뭐 이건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패를 하자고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를 또 막으면 이걸 젖혔을 때 근데 이게 패가 되면 이게 자체 패감은 많긴 많거든요. 예, 지금 어떻게 둘 건지 일단 빵 따냄 했어요. 예, 여, 여기 빵 따냄 뭐 당연한 거죠. 지금 여기를 받을 수는 없고요. 그러면은 최정이 이걸 갖다 붙이는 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길 갖다 붙이면 이걸 두면 여길 두고, 이거 두면 단수 치면 이건 좀 다르죠. 여기가 옥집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거 둘 때 젖히고, 이게 막상 예, 백대마가 지금 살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이게 이렇게 되면 예, 지금 여길 끊어도 이거 단수 치면 이게 지금 끌고 나가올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이게 단수가 되잖아요. 그럼 따내야 되는데 여기 이으면 이 죽었죠. 자, 지금 최정이 여기서 이걸 갖다 붙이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요 수가 묘수입니다, 지금. 이거 둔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살자고 하면 이건 있고요. 이걸 이으면 여기를 끊어서 이렇게 두 집 놔야 되거든요. 이, 이거는 이렇게 두면은 여기가 다 집이니까 지금 최정이 여기를 껴붙이는 수가 지금 묘수인 것 같아요. 막상 이거 두면 어떻게 두나요? 예, 지금 최명훈 구단이 지금 이걸 생각을 못한 거 아닌가. 근데 어차피 근데 이걸 알고 있었어도 근데 여기는 빵 따내면 안 할 수는 없었어요. 지금 빵 따내면 해야 되고. 그쵸? 예, 지금 여기가 문제입니다. 여기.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느냐. 자, 지금 예, 최정 선수가 분명히 둘 거란 말이에요. 이걸 코 붙이는 수가 지금 묘수입니다. 여기 이쪽 먼저 두는 게. 이거를 설마 그냥 이런 식으로 두고 이렇게 살려주진 않겠죠. 예, 이렇게 살려주면 이걸 이렇게 두고 이렇게 패로 버티는 것도 약간 있긴 있네. 예, 여기, 여기를 그냥 편안하게 두고 이렇게 패로 버티는 것도, 아, 이것도 둘 수는 있겠습니다. 이거 뭐 없는 수는 아니구나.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다 가능하겠는데요. 예, 막상 최정이 진짜 이쪽을 잡으러 가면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팻감은 뭐 상변에 널렸으니까. 예, 상변에 팻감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예, 아, 껴, 껴붙였네.
이건 아까 제가 얘기한 거에서 그냥 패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뭔가 자충이 차면 좀, 예, 맛이 나쁘다는 얘기거든요. 그냥 이거 두고 그냥 이렇게 단수 치겠다는 얘기인데, 근데 이건 패예요. 근데 자체 패감이 많은데요. 예, 최정이 지금 둔수 중에서 이 수는, 예, 왜 여기를 갖다가 쪼이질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자체 패감이 나오기 때문에, 예, 최명훈 선수 입장에서도 여유가 생기는데요. 그쵸? 예, 그냥, 그냥 죽는 게 아니잖아요. 예. 지금 여기를 날일잘 가고 코 붙이면, 예, 이렇게 되는데, 아니, 여기서 이걸 두고요. 이걸 친 다음에 이렇게 두는 거는, 이건 이제 이은 다음에 여기를 잇는 거는 사는 건 안 되죠. 이건 여기 치고, 그죠? 이건 살지 못하죠. 여기를 도, 예, 여기를 지금 단수 칠 때 이렇게 둬도 이거 이으면은 여긴 맛보기니까 못 삽니다. 예. 자, 단수 쳤고, 예, 팻감을 쓰겠다는 얘기예요. 예. 최정이 그냥 아까 전에 여기 코 붙여서 잡으러 가는 게 더 확실했는데 일단 패를 걸었습니다. 예. 야, 이거 완전히 이 패싸움으로 지금 승부 내겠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최정의 얘기는 여기가 팻감이 워낙에 많다는 얘기예요. 이쪽에. 이게 뭐 진짜 뭐 이런 거 둔 다음에 이거 따내면 여기가 진짜 팻감이 몇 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거 뭐 단수 치고, 야, 여기 이거 뭐 젖히고, 뭐 이게 다 팻감이잖아요, 전부. 이거 돌려치기도 다 팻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거의 한 일곱, 여덟 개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쪽 팻감으로 지금 다 견딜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예, 이거 뭐 무조건, 무조건 끊어야 되죠. 예, 지금 끊으려고 둔 거고. 예, 지금 뭐 최정은 잡으러 지금 이 패를 갖다가, 예, 무조건 이기겠다는 뜻이거든요. 예, 잡으러 가겠다는 뜻입니다. 일단 패를 따내야 되고요. 근데 이게 따내면 진짜 이것도 약간 팻감이 될 확률이 높네요. 거의 받아야 되는데, 예, 그럼 따내고. 이게 지금 덩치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예, 웬만한 거랑은 바꿔치기가 안 돼요, 이제. 예, 뭐 이런 거 끄는 거는 안 받을 것 같아요. 예, 덩치가 이미 커졌습니다, 굉장히.
음, 지금 늘었는데 팻감이 지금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여기 이건 뭐 안 받는 거는 말이 안 되고요. 예, 이것 따내면은 이것 도수 이거 다 죽, 이거 죽으면은 뭐 개가가 되질 않는 거니까 지금 무조건 받아야죠. 그러니까 이제 팻감을 최대한 안 나오게 받으려고 하는 건데, 근데 최대한 안 나오게 받으려면은 예, 이거 꼬부리는 수가 지금 제일 정수인 것 같아요. 자, 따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근데 여기서 이제 끼우면 이걸 따내겠죠. 예, 이게 다 팻감으로 써야 되니까요. 그럼 이거 늘고 여기 둘 때 따내면 이거 두고 다시 따내고, 예, 일선 젖히고 따내면 이거 잇고 여기 둔 다음에 이걸 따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잇고 여기 두고 이걸 따내면 이거 끊고 여기 두고 이제 따내고, 문제는 여기서 이제 팻감이 마르는 거 아니에요? 그죠? 팻감 없죠, 이제. 그러면 이제 이거 단수 치면 이거 두고 따냈다. 이게 젖히는 게 팻감이 이게 잘 안 됩니다, 이게. 이으면 이게 전부 다 촉촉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둔다 여기 두면 유가무가로 죽어요. 예, 지금 백이. 예, 이게, 이게 다 죽으면은 이렇게 두고 여기 잡아도 이걸 다, 이게 다 죽으면 이게 더 크겠죠. 예. 자, 지금, 예, 지금 끼우면은 최명훈 선수가 위기인데요. 예. 지금 바꿔치기로는 지금 하변만큼 큰 곳이 없기 때문에, 그죠? 예, 하변만큼 큰 곳이 없습니다. 지금 바꿔치기에서. 지금 최명훈 선수는 이 판만 이기면 이제 신사팀이 우승이고요. 예, 최정은 만약에 이기면은 이제 이창호 구단하고 조한승 구단을 내일하고 모레 이틀간 이제, 예, 두어서 이기면 이제 여자팀이 대역전 우승이, 예, 가능한 상황이 됩니다. 이건 뭐 거의 외길이라서, 예, 요거, 요거 단수 치는 것까지 다 선수거든요. 예. 여기는 뭐 외길입니다. 예, 거의 뭐 변화의 여지가 없어요. 예. 지금 팻감 여기 쓰고 여기 요거까지 다 팻감이거든요. 끊는 것까지는 전부 다 팻감인 것 같아요.
거의 외길로 지금 갈 것 같은데. 예, 지금 최명훈 구단이 뭐랑 지금 바꿔치기 할 건지 봐야 됩니다. 지금 팻감을, 예, 어, 꼬부렸네? 이걸 왜 안 빠졌을까요? 빠지는 게 팻감이 좀 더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건 지금 팻감이 안 나올 것 같은데? 한 팩, 이거 두 팻감 손해본 거 아닌가요? 지금 여기서 이걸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젖힌 다음에 이게, 이거 여기까지 팻감인데, 예, 지금 세 개가 나오는 건데, 이걸 꼬부리면은 지금 늘었을 때 팻감이, 이거는 원래 이렇게 단수 치면 팻감이었잖아요. 어? 이거 이상하다. 이거 지금 최정이 팻감이 오히려 지금 줄어든 것 같은데요? 저 실수했습니다. 지금 최정. 저 따내고. 예, 뭐 이건 외길이긴 한데 돌려치고. 예, 뭐 여기까지는 다 팻감이에요. 지금 최정은 근데 팻감이 어차피 많다는 얘기네. 예, 받아야 되죠. 꼬부렸다. 어? 이게 팻감이 되나? 이게, 이게 팻감이 맞나요? 이건 팻감이 안 되는, 이거 이으면은 다 죽은 거 아니에요? 예, 이으면 다 죽었는데? 지금 아니, 팻감이 아닙니다, 지금 이건. 어? 최명훈 구단이 갑자기 이게 뭔 수예요? 아, 무, 무슨 착각을 한 거죠? 이거 이으면은, 아니, 팻감이 될 수가 없는데, 이거는? 아니, 이거 이상하네? 이렇게 늘면은 뭐가 있나? 여기를 잇겠다는 얘긴데, 이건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둘 때 이거 따내면 여기 이어야 되죠? 그때 이거 이으면은 수상전은 될 리가 없잖아요, 지금. 이거 끄는 거는 여기 단수 쳐서? 아니, 수상전이 될 리가 없는데? 자, 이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대마가 다 죽었는데? 아니, 최명훈 선수가 갑자기 이게 뭡니까? 아니, 늘어서 팻감을 썼으면은, 이 보세요, 여기를. 여기를 늘면은, 여기 지금 최정이 이거 지금 꼬부린 수가 실수여가지고, 팻감이 오히려 지금 백이 많은 것 같은데? 야, 이거 받아야 되잖아요? 따내고. 이거 있고요. 이거 두면은 여기 끊는 게 팻감이에요. 단수 쳐야 되거든요. 그럼 따내면 이거 찌르는 건 받고, 이거 따내면 여기 따내고, 이거 두면 이거 따내면 지금 여기 팻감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거 미는 게 지금 팻감이, 아, 이건 안 되나? 아, 이건 잘 안 되겠네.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둔 다음에 결국은 이거네, 승부가. 여기, 여기가 팻감이 되느냐 마느냐네요. 근데 이거는 여기를 잇고 이거 늘면 끊어둔 다음에 이거 막아서 요, 여기만 죽고 요거 살면은 최정이 이기긴 이기, 이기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최명훈 선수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너무 말이 안 되는데. 네, 지금 차, 뭐 착각한 것 같아요. 이건 단수 치면 죽었습니다. 그쵸? 예. 이거 단수 치면 여기를 두고 이제 이걸 두겠다는 얘기인데 이걸 막겠다는 얘기 같아요. 지금 두는 거 보니까. 근데 이걸 치면 이게 여기 둘 때 대책이 없어요. 이걸 두고 이렇게 둔 다음에 이걸 단수 쳐도 여기를 잇긴 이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 늘면은 이게 수가 몇 수 없습니다. 요, 여기 다섯 점이 죽어 있잖아요. 이 뭐 둘 데가 없는데 이거 두고 이렇게 둔다는 얘기인데 이것도 여기 단수 치면 이렇게 만약에 늘고 요 전체를 다 잡겠다. 요 흙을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거 두면 이렇게 단수 쳐서. 근데 이거는 다 죽는 모양이 아니거든요. 이거 단수 치고 이걸 나가면 이걸 둬야 되는데 단수 이거 두면 오히려 백이 죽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최명훈 구단이 안 돼요, 이거. 예, 지금 이거 마지막으로 해보는 것 같은데 단수 치면 나가서, 예, 이건 다 죽, 이거 다 죽었어요, 여기가. 이거 두면 이거 두고 따내면 여기 둘 때 이거 이으면 수상전이 안 됩니다. 예, 요, 요 흑돌이 요 백돌보다 수가 많아요. 이거 두면 이거 따내고 여기 두면 이거 막았을 때 이 흑이 수가 엄청 많아요, 여기가. 아, 이거 다 죽었네. 예, 최명훈 구단이 뭐 지금은 팻감을 완전히 잘못 썼네요. 예. 이 끄는 수가 거의 뭐 패착이네요. 끊지 말고도 써야 됩니다. 팻감이 이쪽을 안 끊고도 쓰면은 만만치 않았는데 어, 최정이 여기 실수해주는 바람에, 팻감을 실수하는 바람에, 예, 가능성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죽었습니다. 어, 역시 최정이 한 방이 역시 세요. 예. 최정이 한 방이, 어, 대단합니다. 예, 지금은 다 죽었죠, 뭐. 예, 이거 두면 나가서. 예, 수상전이 뭐 될 리가 없습니다, 이건. 여기서는 이쪽을 뭐 둘 수가 없어요. 이거는 끊어서, 아, 끊으면 요걸 단수 치는 수가 있긴 있구나. 이걸 치고 여기 둔다. 아, 이것도 안 되죠. 왜냐면 여기가 자충이 되기 때문에 못 둡니다. 예. 아, 이것도 안 되네. 절묘하게 안 되네. 그쵸? 예, 더 이상, 예, 이거 끊는 수가, 여기 막으면 이거 끊는 수가 있어서. 아, 이거, 이것 때문에 안 되네. 이거 끊는 수가 아니면, 만약에 이걸 잡아야 되면 단수 치고 이거 따낼 때 이거 이어가지고요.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끊으면은 여기가 죽어서 안 되거든요. 근데, 야, 이 수가 있네요. 예, 이것 때문에 대책이 없어요. 이거, 이거, 여기 두면 이거 따내가지고. 아, 이건 따낼 필요도 없네. 여기 끊는 수가 있네. 아, 이걸로 다 죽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이어야 되거든요. 이것도 여기 늘면 안 돼요. 이거 두면 여기 따내고, 이거 둘 때 이어서. 이것도 안 돼요. 예, 지금은 안 돼요. 예, 묘하게 안 되네. <laughs> 거기가. 예. 아, 지금은, 예, 최정이 이겼습니다. 예. 그러면 최정이 내일 이창호 구단하고, 예, 대국을 할 것 같습니다. 아마, 예, 지금까지 조한승 구단이 먼저 나오지 않고 이창호 구단이 먼저 나왔었거든요. 아마 이창호 구단이 이번에도 먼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럼 이창호 구단과, 예, 조한승 구단 순서대로, 예, 최, 예, 최정 구단이 승리를 하면은 여자팀이 대역전하는, 예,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최명훈 구단이 오늘, 예, 정말 만만치 않게 잘 뒀는데, 예, 마지막에 역시, 예, 초읽기에 몰리면서, 예, 대마가 다 죽는, 예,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예, 이걸로 대마는, 예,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어, 최정 선수와 최명훈 구단의 지지옥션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